안녕하세요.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. 시월 현물 REC 및 SMP 평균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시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이백오십일 점 사팔 원, 이 주차 이백오십일 점 영육 원, 삼 주차 이백오십칠 점 칠칠 원, 사 주차 이백오십칠 점 일육 원, 오 주차 이백사십일 점 팔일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이백삼십사 점 칠 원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지 SMP 평균 가격은 이백오십삼 점 이이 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대비 십팔 점 오이 원이 상승하였습니다. 최근 한 달치 주단위 제주 SMP 평균 가격을 보면 일 주차 이백오십이 점 육육 원, 이 주차 이백오십 점 팔오 원, 삼 주차 이백칠십육 점 오오 원, 사 주차 이백오십사 점 사칠 원, 오 주차 이백사십일 점 사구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이백삼십구 점 육육 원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제주 SMP 평균 가격은 이백오십육 점 팔오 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대비 십칠 점 일구 원 상승하였습니다. 다음은 최근 한 달치 현물 REC 평균 가격을 보면 시월 사일 육십삼 점 구오오 원, 시월 육일 육십삼 점 구사영 원, 시월 십일일 육십삼 점 구일영 원, 시월 십삼일 육십삼 점 구오일 원, 시월 십팔일 육십사 점 영사육 원, 시월 이십일 육십사 점 이사오 원, 시월 이십오일 육십삼 점 오사구 원, 시월 이십칠일 육십삼 점 구이구 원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육십삼 점 칠영이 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현물 REC 평균 가격은 육십삼 점 구사영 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대비 영 점 이삼팔 원 상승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지 SMP 및 현물 REC 평균 가격 적용 이백오십삼 점 이이 원 더하기 REC 육십삼 점 구사영 원 곱하기 가중치 일 점 영은 삼백십칠 점 일육 원입니다. REC SMP 상세 단가 확인은 전력거래소 사이트 엔이더블유 점 케이피엑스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에서는 꾸준히 태양광 현물 REC 및 SMP 단가 정보 영상을 제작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와 코로나 유의하시고 저희 태양광 파랑박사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